자, 반갑습니다. 일반 시민입니다. 이번 영상은 부대토목 이 일차, 삼 일차 같이 묶어서 편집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이 일차에도 거의 놀았어요. 아침에 잠깐 비가 내렸었는데요. 낮에도 비가 온다는 예보가 있어서 현장의 총반장님께서 인부들을 집으로 돌려보냈다고 합니다. 그럼 전 오늘 뭘 하면 됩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어, 오늘 나랑 같이 놀면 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은 즉 무엇인가? 간간히 시키는 일 하면서 주변 정리도 하면서 그거마저 끝났다면 놀아라 이겁니다. 어찌 됐든 간에 저는 한 대가리 찍으니까 저한텐 좋은 거예요. 그리고 현장 나가면 이런 일도 가끔 잘 걸려요. 그렇다고 현장을 비우면 안 되겠죠? 노는 게 그냥 노는 게 아닙니다. 꾸준히 눈치 봐가면서 정리할 거 있으면 하고요. 없으면 말고요. 자, 지금부터 작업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작업은 저 자리에 우수 맨홀이 묻힐 거라고 합니다. 아직 맨홀과 자재들이 도착하지를 않았는데요. 그럼 이걸 왜 파냐? 여기가 서울시 북아현동인데요. 건물을 짓기 전에 토목공사를 하잖아요. 그때 암이 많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차피 시간 남는 날 암이 얼마나 어떻게 나오는가 그냥 한번 파보는 거예요. 그러다가 대장님께서 저쪽에서 호출하시면 또 쫓아갑니다. 지금 건물에 붙어있는 아시바를 철거 중이에요. 전문가들이 와서 이런 건 이렇게 살짝 제끼고 지나가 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큰 돌을 하나 담아서 대장님께서 지시한 이곳에 메꿔줍니다. 옆에 큰 구덩이는 정화조가 들어갈 자리입니다. 자, 의미 없는 장면들은 다 빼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가로등 하시는 분인데요. 저한테 뭐라 뭐라 이렇게 설명을 하시죠. 저 가로등을 철거해야 된다. 그러니 기초에 들어가는 관 두 개를 찾아달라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럼 또 파기 시작해야 되겠죠. 보통 가로등선은 육십 전 정도에 묻혀 있어요. 그런데 지금은 가로등 기초에 들어가는 관을 찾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한 육십 전 정도 파주고 그 밑으로는 나라시판으로 살살 긁어가면서 천천히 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가 관이 보이면 사람이 이렇게 들어가서 정리를 해줍니다. 그런데 관이 하나밖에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반대편도 지금 파주고 있는데요. 앞서 판 것만큼만 파면 하나가 더 나와요. 그것까지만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할 일 없으니까 또 놉니다. 아우 지겨워. 어쨌든 가로등 작업도 끝났고요. 또 상차를 합니다. 역시나 이 점 오 톤 카고에 상차를 하는데요. 첫 바가지를 이렇게 놓고 살짝 밀어주면 저 합판이 똑바로 서겠죠. 그리고 두 번째 바가지째도 이렇게 살짝 놓고 밀어서 합판을 세워줍니다. 세 번째 바가지도 멋있게 살짝 놓아줍니. 이런 우라질. 여기서 중요한 거, 당황하지 말고 화물차 바닥 찍고 땡기면 되지 뭐. 어쨌든 합판만 서 있으면 되는 거 아니오. 어쨌든 신나게 상차를 하고 있는데 화물차 기사님이 다급한 목소리로 아니, 빵꾸 났다니. 아니, 이거 무슨 개 후다닥 같은 소리야. 가뜩이나 할 거 없어서 놀고 있는 이 판국에 아, 좋은 명분이 하나 생긴 건가? 어쨌든 점심시간이었는데요. 밥 먹고 와서도 아직까지 출발을 안 했네요. 빵꾸 때우러. 근처에 화물차 전문 공업사가 없나봐요. 그렇다면 저는 남은 폐기물을 한쪽으로 정리를 해놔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그 자리에는 다시 나라시를 해줍니다. 임시주차장 만들어주기. 오후 세 시가 넘어서 빵꾸 때우고 폐기물 차가 다시 왔어요. 그래서 다시 상차를 시작하는데요. 이번엔 채바가지를 한번 써봤어요. 제가 채바가지 쓰는 요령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 건데요. 어떤 기사분들은 한 바가지를 완전 고봉으로 담아서 투분과 바가지를 사용해서 여러 번 털어주더라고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딱 담을 만큼 반 바가지에서 삼분의 이 정도 담아가지고 딱 한 번만 털어줍니다. 저는 이게 더 빠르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고요. 의견은 댓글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게 마지막 작업이네요. 네 시에 끝나고 집에 갑니다. 아이쿠, 오늘 하루 잘 놀았다. 이 부는 여기서 마치고 삼 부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부를 마치고 삼 일 동안 비가 왔습니다. 그리고 사 일째 되는 날 태풍 링링이 지나가셨습니다. 이런 썩을. 다들 태풍 피해는 없으셨는지요? 없으시길 바라면서 삼 부 시작하겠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도로에 브레카를 때리고 있죠. 커팅한 걸 보니까 도로를 가로지르고 있죠. 이것을 도로 횡단이라고 합니다. 군대 갔다 오신 분들 사열종대, 뭐 사열횡대 그런 거 다 아시죠? 그런 거랑 똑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반만 뜯을 건데요. 완전 횡단을 하더라도 중앙선을 기점으로 반 먼저 작업을 마치고 나머지 반은 건너가서 합니다. 차는 다녀야 되잖아요. 그리고 횡단할 때는 별의별 지장물이 다 나와요. 상수도, 도시가스, 통신, 전기 안 들어가는 게 없어요. 그렇게 지장물이 많을수록 시간은 오래 걸리겠죠. 서두르지 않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브레카 때리다 말고 리퍼로 걷고 있어요. 그 이유는 딴 게 없어요. 민원 걸린다고 리퍼로 걷으래요. 역시나 나는 까라면 까는 사람이야. 지금은 브레카 구멍조차 내놓지를 않은 상태예요. 이럴 땐 더더욱 힘들어집니다. 시간이 더 많이 걸리겠죠. 그런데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하라는데 요리조리 왔다 갔다 하면서 차도 피해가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폐기물을 걷고 있죠. 이 밑에는 오폐수와 우수가 횡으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요. 장비 뒤에 보면 맨홀 두 개가 있어요. 그게 오폐수와 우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저 중앙선 밑에 쪽에는 피씨박스가 묻혀 있다고 합니다. 피씨박스라는 건 오폐수와 우수를 합쳐서 종말 처리장으로 보내주는 건데요. 그렇다면 장비 뒤에 있는 맨홀 두 개와 저 피씨박스까지 누군가는 연결을 했을 겁니다. 그 흔적이 남아 있어요.
화면에서 중앙선 밑으로 보시면 기존에 횡으로 커팅해 놓은 자리가 보입니다. 그럼 기존에 팠던 사람은 저 중앙선까지 팠다라는 얘긴데 왜 지금 라바콘 있는 데까지만 아스콘을 걷어냈을까요? 그건 바로 서울시 마포구에서 준 하수관거 도면이 있습니다. 그 도면에 바로 피씨박스 끝이 라바콘 밑에쯤에 있다라고 나와 있어요. 어쨌든 땅을 파기 시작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게 통신입니다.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하는 게 통신은 관 개수가 짝수로 갑니다. 두 개, 네 개, 여섯 개, 여덟 개 그런 식으로요. 따라서 지금 하나 보이죠? 긁다 보면 하나가 더 나올 겁니다. 이런 땅을 팔 때는 제가 지금까지 보여줬던 밀어서 파기가 힘듭니다. 왜냐하면 시작할 때부터 구덩이를 파고 시작할 수는 없으니까 처음 팔 때에는 나라시판 끝으로 긁어서 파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은 우수관인지 오폐수인지 주름관이 하나가 나와 있어요. 그걸 따라가다 보면 피씨박스가 보일 건데 도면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면 금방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밑에서 사람이 한번 쑤셔 보는 거예요. 근데 안 나왔어요. 바가지 거꾸로 해서 쑤셔도 봤는데요. 결국은 나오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다시 브레카를 치고 다시 한번 쑤셔 봅니다. 그래서 결국 나오긴 나왔는데요. 결국은 중앙선 거의 밑에서 나왔어요. 결국은 도면 믿고 일을 하다가 두 번 일을 하게 됐네요. 처음에 봤던 사람이 중앙선까지 판 이유가 있었네요. 도면이 역시 너무 옛날 거라 믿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사람들이 일하기가 불편하다고 해서 조금 더 브레카를 찍어줍니다. 지금은 이른 아침이 아니기 때문에 브레카를 찍을 수 있어요. 그리고 터파기를 시작을 합니다. 파다 보니까 기존관 두 개가 나오죠. 새로 신설을 하기 때문에 어차피 이건 걷어내야 되는 겁니다. 작업 도중에 도시가스 보호판이 나왔어요. 계속 걸리적거리기 때문에 사람들 보고 저걸 좀 제거 좀 해달라 그랬어요. 철판 밑에는 도시가스가 바로 붙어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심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기존 관은 스마트 집게를 이용해서 걷어내 줍니다. 이건 따로 분리를 하셔야 돼요. 스마트 집게가 없으면 이렇게 바가지로 꺼내셔도 돼요. 정답은 없습니다. 기존 파이프 따로, 그리고 흙 따로. 통신관 앞에까지는 얼추 정리가 다 됐습니다. 그래서 후진해 가지고 혹시나 해서 또 한번 긁어봤습니다. 흔히 말하는 대패질이라고 하죠. 그랬더니 어머나 스밤, 통신이 또 나옵니다. 이렇게 좁은 간격으로 통신이 연달아서 나오면 통신 밑으로 하월하기가 좀 짜증나요. 더더군다나 이렇게 큰 도로에서는 백 밀리미터 피브이씨 파이프를 봤을 때 위에 두 개, 밑에 두 개 이렇게 해서 통신은 네 가닥이 지나갑니다. 초보 때는 그것도 모르고 위에 두 개만 있는 줄 알고 뒤에 가서 하월한답시고 밑에 있는 두 개를 깨먹은 적도 많아요. 이런 건 알고 넘어가 주시면 좋습니다. 어쨌든 주름관 나올 때까지 또 파세요.
그리고 통신과 통신 사이, 여기도 주름관 있는 데까지 파줘야 되겠죠. 이 부분은 바가지에 흙을 담아서 파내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긁어서 나라시판이 통신관을 타 넘는 듯이 파줄 수밖에는 없어요. 여기도 주름관이 나올 때까지 파줍니다. 보통 보면 통신과 통신 사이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팍팍 내리찍으면서 파주세요. 어차피 주름관도 교체잖아요. 다시 앞쪽을 파서 주름관을 노출시켜 줍니다. 그리고 나서 쪽바가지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나라시판으로 주름관을 찍어서 밀어줍니다. 그럼 이렇게 밀려요. 저 주름관을 신나게 흔들어 놓고 이제 빼러 가려고 하는데 사람이 흔들어서 빼고 있네요. 아이고, 아리가또 thank you very 감사. 그리고 쉐쉐. 사실 앞쪽에 사람이 작업을 하고 있어서 어떻게 뺄까 고민을 하고 있었거든요. 어쨌든 감사. 이제는 흙을 퍼내야 되겠죠. 그래서 중바가지로 바꿔줍니다. 그런데 일하시는 분이 통신관을 쓰다듬고 계세요. 무슨 일일까요? 통신관이 부분적으로 깨져 있는 건데요. 이건 절대로 제가 한 게 아닙니다. 믿어주세요. 그렇다면 왜 이런 상황이 생겼을까요? 기존에 주름관 작업했던 쉐리들이 보수 작업을 안하고 그냥 메운 경우에요. 그럼 이걸 누가 책임을 지느냐? 참 억울하게도 마지막으로 팠던 제가 아니죠. 우리 현장에서 책임을 져야 됩니다. 참 억울한 케이스인데요. 이런 일이 종종 있어요. 간단하게 보수 작업만 하면 되는데 안 해놓고 그냥 메워버리면은 어쨌든 마지막에 판 사람이 뒤집어 쓰는 겁니다. 아우 짜증나. 그렇다고 해서 저걸 가지고 저한테 뭐라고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부담 갖지 마세요. 어쨌든 다시 파기 시작합니다. 가끔 작업을 하다 보면 미스테리한 거에 태클이 걸릴 때가 있어요. 바로 저 콘크리트 벽인데요. 뜬금없이 저게 왜 나올까 갑자기. 그런데 이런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쓸데없는 생각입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저거를 브레카로 때려야 새로 묻는 관이 지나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땅 밑에 구조물을 때릴 경우에는 약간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유압호스라든가 뭐 그런 게 걸리는가 안 걸리는가 잘 봐줘야 돼요. 땅을 어느 정도 팠으면 이제는 새로 묻을 관을 가질러 갑니다. 제가 사 일 쉬는 동안에 자재들을 다 받아놨네요. 그리고 정화조 자리에는 정화조도 놔져 있네요. 사 일 동안 비가 많이 왔는지 정화조 자리에 물이 많이 찼나봐요. 이건 전문가들이 물 빼고 알아서 하겠죠. 육 미터짜리 관을 매달아서 가지고 가고 있는데 작업자분이 잡아주지를 않네요. 아직까지 위험 요소는 없지만 이렇게 차 옆에 지나가면 아니면 사람이 지나가면 이건 반드시 잡아줘야 내가 갈 수가 있습니다. 불러도 대답이 없고 쌩까고 안 잡아준다 하면 저도 같이 쌩까고 움직이지 마세요. 괜히 움직였다가 저 차라도 긁으면 돈입니다. 돈.
근데 웬만하면 잡아줄 거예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작업자들이 주름관을 집어넣습니다. 오늘 작업 설명은 여기까지네요. 이날 이거 한 개만 판 게 아니고요. 오른쪽 옆에 똑같이 하나를 더 팠습니다. 그거는 우수 사백오십짜리 흉관이 들어갑니다. 자, 오늘 영상 어떠신가요? 영상이 너무 길어서 지루해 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도 편집하느라 죽는 줄 알았습니다. 혹시라도 작업 영상을 풀로 보시고 싶다 하시는 분은 댓글이나 일대일 카카오톡으로 남겨주세요. 그건 설명 없이 필요한 부분만 잘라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하고요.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끝.